안녕하세요, 로파잉입니다. 오늘은 복권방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한때는 누구나 한 번쯤 복권을 샀습니다. 점심값을 아껴서 지갑에 천 원짜리 한 장이 남았을 때 작은 희망 하나로 복권방을 들어가게 됐는데요. 동네에서 로또 명당이라고 불리는 곳을 찾아가곤 했습니다. 지금 같은 불경기에는 인생 역전을 꿈꾸는 분들이 훨씬 많은데요. 하지만 지금 복권방은 하나둘 사라지고 있다고 합니다. 매출 감소와 임대료, 인건비 상승 등 경제적인 요인과 온라인 복권 판매 증가로 인해 오프라인 가게들이 없어지고 있는 건데요. 경쟁력은 악화되었는데 치열한 경쟁은 끝나지 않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복권방은 힘든 사업 아이템이 되었을까요? 같이 보실까요? 복권방의 전성기는 이천 년대 초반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로또와 즉석복권, 연금복권 등 대한민국의 붐이었는데요. 전국에 있는 복권 판매점의 수는 약 팔천여 개였으며 로또가 출시된 첫 해에는 일 년 당첨자가 무려 백삼십삼 명이었습니다. 이천이 년부터 이천사 년까지 무제한 이월 규정이 있었는데요. 이 기간 당첨금이 누적되어 일 등에 당첨되면 수백억 원까지 수령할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이천삼 년 일 등 당첨자 중 사백칠억 원을 받은 사례도 있습니다. 이천사 년 팔월부터 이월 횟수가 이 회로 제한되며 한 게임의 가격 또한 이천 원에서 천 원으로 인하되었는데요. 이후에는 평균 당첨금이 십억 중반대로 줄었습니다. 인기 복권방은 티비에도 자주 소개가 되었고 일 등이 나온 집은 현수막 하나로 그날 하루 매출은 수백만 원대였습니다. 인터넷에서는 유명해진 명당들 리스트가 있었는데요. 사람들은 부푼 희망을 갖고 방문했습니다. 힘들게 일하는 직장인들에게는 또 하나의 재미였는데요. 열심히 인생을 살고 있는 젊은이들에게 로또 일 등 당첨은 상상만 해도 너무나도 달콤했습니다. 회사에 사직서를 내면서 웃으며 퇴장하는 상상을 했는데요. 전성기 시절 복권방 창업은 노후 대비라는 공식이 돌기도 했습니다. 일 등이 세 번이나 나온 점포에 기운을 받기 위해 손님 대기줄은 정말 길었는데요. 복권 판매액은 얼마나 될까요? 불경기에도 꾸준히 상승해 이천이십삼 년에는 육조 원을 넘어섰으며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에만 삼조 육천백육십팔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그렇게 작년 일 년 동안 칠조가 넘는 역대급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사상 처음으로 칠조 원을 돌파한 건데요. 복권방 창업은 겉으로 봤을 때 힘든 일 하나도 없어 보이고 오픈하는데 창업 비용도 크지 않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실제로 창업 비용은 상가 보증금과 인테리어 비용, 판매 보증보험, 간판 등 약 오천만 원 정도이니 다른 사업에 비하면 훨씬 저렴한 편입니다. 다른 사업과 비교를 해봤을 때 재고 관리도 크게 필요하지 않아서 초보자도 쉽게 판매인의 선정만 되면 바로 창업을 할 수 있는데요.
자격 요건은 한부모 가족, 세대주이거나 기초생활수급자, 국가유공자 등 사회적 배려계층이 우선 대상입니다. 기존 복권방은 삼백 미터 이상 떨어진 곳에 신규 개업이 가능하지만 사람들은 동네에서 일 등 당첨자가 가장 많이 나온 곳을 찾아서 다닙니다. 제가 얼마 전에 잠실에 가보니 정말 퇴근 시간에는 명당 앞에 줄이 길게 있더라고요. 그곳을 찾아보니 일 등이 이십 명이 넘었고 이 등은 백 명이 넘는 정말 로또 명당이었습니다. 이런 곳들은 일 년 수익이 오억을 넘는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극소수의 매장만 줄을 서고 대부분의 복권방은 월 이백만 원도 벌기 힘듭니다. 이렇게 복권방도 양극화가 심각한데요. 가장 먼저 디지털로 구매가 전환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후 앱을 통해 복권을 온라인에서 구매하는 수요가 증가했습니다. 젊은 세대들은 아예 복권방 자체를 방문하지 않고 스마트폰으로 편하고 쉽게 구매를 하게 되는데요. 이천이십이 년과 비교했을 때 복권방들의 매출은 평균 십오 퍼센트 감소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 복권방 폐업률은 약 십 퍼센트였고요. 최근 복권방을 창업하신 분의 인터뷰 내용을 보니 해당 매장에서 일 등이 나오기 전에는 한 달에 오십만 원에서 육십만 원 순수익이 있었다고 합니다. 가져가는 게 너무 적으니 폐업을 고민하셨지만 일 등 당첨자가 나온 후 한 달에 이백만 원 정도 가져간다고 하는데요. 요즘에는 편의점처럼 동네에서 복권방도 많아졌으니 출혈 경쟁이 심각합니다. 사실 현재 대한민국에서는 자영업자 모두가 출혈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복권방에서는 일 등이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에 따라 매출이 두세 배 차이가 납니다. 평균적으로 복권방을 운영하시는 사장님은 월 이백만 원도 못 가져가고 월세와 전기세 등을 내고 나면 차라리 알바가 더 나은 수준인데요. 복권방은 신규 창업이 참 어려운 업종입니다. 사장님의 실력과는 상관없이 사람들이 많이 오는 곳에서 장사를 하게 된다면 인근 일 등 당첨이 많은 로또 명당과 경쟁을 해야 하고요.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조금 더 거리가 멀더라도 명당을 찾아갑니다. 유동 인구가 많은 지역이라 월세도 비싸게 냈는데 일, 이 년 안에 일 등 당첨자가 안 나와서 폐업하시는 사장님도 속출하고 있습니다. 이미 목 좋은 곳도 다 차있기 때문입니다. 복권 한 장을 팔게 된다면 사장님이 가져가시는 마진은 오 퍼센트입니다. 지난 삼 년 동안 신규 복권 판매점의 연평균 수입은 이천사백만 원인데요. 이런 정보가 공개되자 복권 판매인 모집 경쟁률이 정말 뚝 떨어졌습니다. 이 정도라면 월세와 공과금을 제외하면 남는 게 없고 거의 봉사하는 수준인데요. 이런 이유 때문에 사장님들은 점점 담배도 팔고 음료도 팔고 있습니다. 일억을 팔아야 오백만 원 가져가는 건데 현실적으로 너무 어려운 수치입니다. 마진이 낮기로 유명한 업종이고 명당이 아니면 의미가 없다는 건데요. 겨우 용돈벌이 하려면 토토 판매권을 따내야 하는데 이건 역시 하늘의 별 따기 수준입니다. 복권방 창업 이 년차 사장님의 글을 가져와 봤습니다. 운이 좋아서 이 등 당첨자와 삼 등 당첨자가 세 명씩 나왔고 월 백칠십오만 원 수수료로 받는다고 합니다. 월세는 칠십만 원을 내고 상가 관리비까지 낸다고 합니다. 열 시간 일하면서 너무나도 적은 수입에 다시 돌아가면 창업을 안 했을 것이라는 내용이었습니다. 평균의 함정에 빠져버린 젊은 사장님들이 주변에 참 많은데요. 상위 일 퍼센트 점포가 평균을 다 올리고 있습니다. 신규 창업 시 하루 열두 시간 일해도 남는 게 거의 없는 게 지금의 현실입니다. 그리고 가장 정신적으로 힘든 건 바로 진상 손님 상대인데요. 주 이용자는 육십 대 이상 장년층입니다. 이런 분들 중에 당첨이 되지 않아 소리를 지르면서 환불해달라고 하시는 분도 있다고 하고요. 일 등 당첨되게 좋은 말을 해달라고 강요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보통 장사를 하시는 분들이 처음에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나는 남들과 다르겠지? 뭐 이런 생각은 그래도 내 실력을 키우면 성장 가능성이 있지만 복권방은 일 등 한번 나오기 어려운데 그게 내 매장이길 기대하는 것뿐 매출을 올릴 방법이 크게 없습니다. 현재 창업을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근처 동네 복권방을 돌아다니면서 매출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떤 사업이든 상위의 사람들만 엄청 돈을 잘 버는 건 팩트입니다. 신중하게 사업 아이템을 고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